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주객전도입니다. 진짜 너무 힘이 듭니다. 지금 공복 한 26시간 정도 되니까 진짜 약간 눈이 이렇게 핑핑 돌면서 약간 이성을 잃을 것 같더라고요. 아까 좀 한 잔 안 먹었으면 벌써 이성을 잃었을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조금 이만큼 먹고 남겨놨고요. 오늘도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너무 배가 고파서 소개도 안 했네요. 오늘은 장수 막걸리랑 치삼겹 준비했습니다. 아무리 맛있어 보이는 음식이라도 술을 한 잔 딱 입가심을 딱 해주고 난 후에 먹어야지 더 맛있는 느낌이더라고요. 저는요. 다 같이 한잔 하시죠. 짠. 아우. 제가 요즘에는 조금 술 먹방을 좀 많이 봐요. 다른 분들 거를. 방이나 뭐 이런 데서 고기를 그냥 이렇게 구워서 바로 드시더라고요. 방에 냄새 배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그거는 못하겠고요. 그래서 그냥 구워왔습니다. 저는 포장마차를 많이 가보지는 않았는데 포장마차 가면은 막 이렇게 김치랑 많이 구워서 이렇게 내주시는 것도 제가 요즘에 봤거든요. 일부러 이렇게 은박지도 씌워가지고 좀 더 느낌 내봤고요. 삼겹살에 쌈장을 촥 얹은 다음 돼지기름에 볶은 김치 딱 올리고 돼지기름에 튀기듯이 한 마늘 올리고 한입 하세요. 3초 기다려야 됩니다. 1, 2, 3. 쌈장, 돼지기름에 구워진 김치. 맛있다. 붙었다.
아우, 여러분들은 삼겹살 드실 때 기름장 파신가요? 아니면은 쌈장 파신가요? 저는 무조건 쌈장. 제가 23살까지 경상도에서 살다가 이제 23살 막바지에 이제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지금 지낸 지가 꽤 오래됐죠? 그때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 뭔지 아십니까? 순대를 시켰는데 소금을 주는 거예요. 아줌마, 이거 뭐 쌈장 없어요. 쌈장? 그런 거 없는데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때 되게 충격을 먹었습니다. 아, 하세요. 아, 아. 근데 고기가 살짝 누린내는 난다. 아, 요즘에 계속 안주 실패한 것 같은데? 제가 약간 냄새에 좀 민감한 스타일이라서. 아니면 조금 있다가 그냥 이거랑 김치랑 삼겹살을 그냥 같이 볶아버려야 되겠어요. 약간 제가 민감해서 그럴 수 있는데 약간 냄새는 나네요. 한잔하시죠. 짠. 한잔하시죠. 짠. 후, 약간 포장마차 느낌으로 오늘은 젓가락도 나무젓가락으로 갖고 왔는데 느낌은 안 나네요. 그래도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주십시오. 아이고, 손 떨리는 거 보소. 저 알코올 중독 아니에요. 알코올 중독 아니고요. 그냥 어렸을 때부터, 초등학교 때부터 수전증이 있었다. 저도 이게 되게 콤플렉스입니다. 근데 그거 아시죠? 수전증이 심해서 본인도 알고 있는데 옆에서 수전증 왜 이렇게 심해요? 이러면은 더 떨려요. 그러지 맙시다. 진짜 한의원 가야 되나? 다 같이 한잔 하시죠. 객잔. 밖에 나가면 내가 이거 객잔을 할 수 있을까? 사람들이 막 있어. 막 날 쳐다봐. 짠. 테이블 객잔. 뭐야 저 새끼. 미친 사람인가? 이럴 거 아니에요. 여러분 연휴 동안 살 많이 찌셨나요? 괜찮아. 연휴 때 많이 먹은 거는 그냥 그 연휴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 그냥 좀 평소 먹는 것처럼 좀 덜 먹으면 다시 빠지게 되겠어요. 저는 안 쪘더라고요. 저번부터 자꾸 안주가 실패하고 있는데 썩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. 근데 이 쌈장이 조금 가려주긴 해요.
짠. 짠하시죠? 짠. 그냥 그대로 담은 거죠? 이 정도면 다 같이 이렇게 볶아볼까요? 고기를 한 몇 점을 좀 조사가지고 밥이랑 볶아가지고 참기름 아니면 들기름을 쫙 뿌리면 좋은 맛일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동의? 어, 보감. 가자! 가자! 밥을 볶아 보겠습니다. 밥을 볶아왔습니다. 아, 근데 숟가락 안 갖고 왔는데 숟가락 가져올게요. 기다려요. 기다려. 나 이거 마이크 다 뺐구나. 아무튼 한국인은 무조건 볶음밥 먹어야죠. 볶음밥을 먹지 않는다? Get out. 그래도 볶음밥은 맛있네요. 역시 밥이 최고네요. 짠. 쌈을 싸먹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. 고기 본연의 맛을 즐기는 거 좋아하지, 쌈 싸먹는 건 고기에 대한 신뢰다. 그 쌈의 그 쌉싸름한 그 엽록소의 맛으로 이제 고기의 그 단백질의 맛을 가리는 그런 느낌이라서 정말 신뢰되는 느낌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
뭔 개소리야!
짠. 그냥 헛소리해서 죄송합니다.
쭈빼기.
병 끝냈습니다. 올해는 들숨의 재력, 날숨의 행복 가지시길 바라며 짠. 여러분 행복하세요.
날씨가 32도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꽤 덥습니다. 바람이 좀 불긴 하는데 더워요.
아, 근데 너무 덥다. 며칠 전 예보에서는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 절대 지금 비 올 날씨는 아니고요. 여기가 을지로 3가랑 종로 3가 연결되는 그쪽 포장마차 거리 그쪽이에요. 날씨가 덥다고 뭐 매번 뭐 시원한 것만 먹을 수는 없으니까 뜨끈뜨끈한 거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마이크를 찾더니 옷이 계속 벗겨지네요. 제가 오늘 가고 있는 곳이 예전에 겉절이 검색을 한참 했었는데 그때 찾은 곳이거든요. 근데 메뉴가 칼국수밖에 없는 것 같아서 소주를 팔긴 하는데 칼국수만 먹고 오기는 살짝 애매해서 제가 마음을 접었던 곳인데 최근에 다시 검색을 해보니까 안주도 팔더라고요. 거기 더우면 어떡하지? 제가 질문했습니다. 괜찮다. 또 칼국수 촬영이 안 되면 시원한 걸 먹으러 가겠습니다. 사장님 계시네. 안녕하세요. 지금 장사하세요? 지금도 안주를 파세요, 지금 시간에. 안주 되는 게 뭐 있어요? 네. 네? 고기 수육이요? 일단 수육 하나 주세요. 가게 폭이 좁다 보니 카메라 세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엄청 덥습니다.
아이 가만히 있어.
네, 빨간 거 있어요 혹시?